베드로전서 2장 18절에서 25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요. 마지막 절 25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어제부터 우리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말씀 1장에서 베드로 사도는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앞두고 있는 이 당시 기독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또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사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임을 어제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2장 18절부터 25절은 노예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해서 그리스도인의 고난에 대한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 18절에서 베드로는 사환은 그 주인에게 순종하라라고 이야기하죠. 또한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까다로운 자에게도 주인에게 순종하고 범사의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그에게 헌신을 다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부당하게 받는 고난과 연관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노예제도는 사람을 사고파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하는 제도입니다. 사람을 소유물로 삼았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 노예는 그 주인에게 순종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노예제도는 사회 안에서 일반적인 제도였습니다. 로마법에 따르면 노예는 아무런 권리가 없고 소지품일 뿐이며 사실상 주인 마음대로 다룰 수 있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노예는 물건 중 하나처럼 취급되었는데, 그런데 이 당시에 가난과 빈곤을 타개하는 거의 유일한 제도가 바로 이 노예제도였어요. 어떤 사람이 자기 가족과 자신을 더 이상 돌볼 수 없는 지경에 처했을 때 마지막 경제적 파산으로 자기를 노예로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대의 노예제도는 이렇게 사회의 한 부분으로서 받아들여졌다는 것이죠. 내가 살기 위해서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놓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노예제도가 이상적이고 올바른 제도라는 것이 아닙니다. 노예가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이 일견 몰인격처럼 보이지만, 부당한 것처럼 보이지만, 누군가가 노예가 되었다면 주인에게 충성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이유 없이 단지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로마로부터 핍박을 당하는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그것이 도덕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부당한 일이기는 하지만 고난당하신 그리스도 안의 성도로서 이제 그들에게 있어 고난의 길은 숙명이기에 그것을 순종함으로 받아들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로마가 잘했다라는 것이 아니다. 도덕적으로 정치적으로 그들은 악하다. 너희가 노예처럼 그들에게 순종하는 것은 부당한 일이기도 하다. 내가 그런 것을 모르는 바가 아니다. 하지만 고난당하신 그리스도의 성도로서 이제 우리에게 고난은 숙명이다. 고난은 운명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과 고난은 이제 뗄래야 뗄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심으로 인류의 구원을 이루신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선하심을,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도 맹목적인 고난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구원이라는 열매를 맺게 하심을 베드로 사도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9절과 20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유 없이 당하는 고난이야말로 하나님과 관련된 무엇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인과관계. 그러니까 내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과 핍박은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유 없이 당하는 고난이야말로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 있는 고난이기에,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내게 올 고난이 아니었기 때문에 영혼에 큰 유익이 있음을 베드로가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이유 없이 당하는 고난이야말로 이제 하나님과 관련된 고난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리스도인이 바로 이러한 일을 위해 부르심 받았음을, 이유 없이 고난당함으로 그리스도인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야말로 모든 믿는 자의 소명임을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명이다라는 것이죠. 21절에 보니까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것이 우리의 소명이다. 고난이 우리의 소명이다 라고 베드로 사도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이유 없는 고난이 다가올 때, 찾아왔을 때 우리는 꽤나 그것을 억울해합니다. 때론 견디지 못할 만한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도 하지요. 고난이라고 말하면 거창하지만 삶 가운데 누가 나를 조금이라도 무시하면 내 마음은 쉽게 요동합니다. 내가 하지 않은 것 했다라고 억울하게 누명을 써도 잠이 오지 않고, 누군가에게 내 행동을 지적받기라도 하면 꼭 10배로 20배로 갚아주어야겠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권리에 대해서 생각한다고요. 오늘 말씀은 바로 그때 내 권리에 대해서 생각했을 때 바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 우리가 생각해야 할 바를 말해주고 있어요. 그 억울함의 순간에, 그 고난의 순간에 우리가 떠올려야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 주님의 고난이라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그분을 생각해 우리의 억울함과 고난을 견딘다면 그것은 나만의 고통이 아닌 주님과 관련이 있는 고통이요 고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고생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 주님의 열매를 기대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고난에 대해 억울하거나 이유 없는 고통이라고 생각된다면 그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이 주님임을 인정하고 고난의 열매가 주님의 열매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난이 그리스도인의 부르심이다. 우리가 이 일을 위해 부르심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죄가 있어서 매를 찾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겠느냐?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 오늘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분이 주님임을 인정하고 고난의 열매가 주님의 열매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 사도는 고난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고난이라고 다 같은 고난이 아닙니다. 우리가 고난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할 때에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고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최고의 아름다움이라 말할 수 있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죠. 그는 아무런 죄가 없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아름다운 고난에 동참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악을 선으로 갚고 그 가운데 고난이 찾아왔을 때 참아내는 믿음, 그것이 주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믿음이죠. 그런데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는 늘 상대방이 사랑할 만한지, 용서할 만한지, 순종할 만한지, 참아줄 만한지에 대해서 따라서 그 사람을 대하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동일하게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사랑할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용서받을 가치가 없는 사람을 용서하거나 순종할 만하지 않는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은 어리석다라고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너희를 사랑할 만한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의 고난이 아름다운 고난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의 그 아름다운 고난을 좇아 우리가 정말 사랑할 수 없는 자들을 품고 순종할 수 없는 그 무엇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의 고난이 아름다운 고난 되기를, 그러한 은혜를 주님께서 주시기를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우리가 이유 없는 고난에 힘들고 어렵고 억울하지만 오늘 이 아침 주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당할 것이 고난임을 말씀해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소명이 주로 인해 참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 이야기하셨는데, 오늘 당하게 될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인자하심으로 인해, 주의 참으심으로 인해 우리도 참고 우리도 원수를 받아들일 수 있는 자그마한 그 마음이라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가 어리석고 우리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